영어 발음이 담백합니다. 굉장히 벨칸토적이고 자연스러운 소리가 나오는데 소리하고 의미가 따로 놀기 때문에 그걸 평생 배워오니까 이게 영어 발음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좌절시키는 겁니다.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나는 가졌어. 진짜 좋은 시간을 오늘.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국말도 이렇게 나눠 나눠 끊어 읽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띄어쓰기가 있죠. 근데 영어는 띄어쓰기가 없어요. 그래갖고 말을 한꺼번에 두루룩 읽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고요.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똑같이 나눠서 읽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자, 잘 보세요. 한국말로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딱딱딱 나눠서 우리 읽습니다. 이거 빨리 말하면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도 우리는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읽지. 아빠 가방 애들 어가신다. 이렇게 안 한다고요. 근데 연음 법칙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영어 얘기를 계속 하시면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아빠 가방 애들 어가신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설명을 자꾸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미하고 소리가 따로 놀고 있어요. 그래갖고 나는 I have had a good time tonight 이렇게 하나하나 나눠서 정확하게 분리해서 소리를 내줘야 되는데 연음 법칙으로 한꺼번에 따라 하려고 보니까 아빠, 가방, 애들, 어까, 신다 이러고 읽고 있는 거예요. 의미하고 소리가 따로 노는 겁니다. 덩어리는 반드시 아빠, 가, 방에, 들어, 가신다 이렇게 들어가신다 이렇게 들어가신다 이렇게 한 방에 읽게 되죠. 이게 한 단어가 되는 겁니다. 그냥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하나하나 나눠서 읽으시면 헷갈릴 게 없어요. 근데 그거를 들리는 대로 따라 하려니까 힘든 겁니다. 그래서 어, 먼저 의미 덩어리대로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째 나눠서 읽는 겁니다. 덩어리째 나눠서 읽어요. 의미 덩어리대로 I have had a real good time tonight 이렇게요. 예. 그래서 요걸 빨리 읽게 되면 아빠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우리가 읽게 되는 건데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연결을 쭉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지만 반드시 나눠져 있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원어민들은 주어 떼놓고 동사 떼놓고 목적어 떼놓고 이렇게 따로따로 덩어리째 읽는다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를 덩어리째로 읽는다고요. 근데 그거를 연결을 시키면서 앞소리가 뒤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I have had 이런 식으로 읽는데 이런 거 I have had 이렇게 읽게 되는 이유는 I have had라고 읽게 되는데 일 강세, 이 강세가 있기 때문에 I 나는 have had 한 거예요. I have had. 요 have가 약해지기 때문에 이 약해진 소리가 이쪽으로 가서 붙는 것처럼 들려서 I've had, I've had, I've had 처럼 들리는 겁니다. 근데 원어민들은 반드시 얘 주어를 뚝 떼놓고 읽어요. 우리도 그래요. 내가 나, 내가 이거 했어 이렇게 얘기하지. 예, 천천히 얘기하면 내가 가졌어 이렇게 얘기하지. 내가 졌어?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이렇게 얘기 안 한다니까요. 예, 내가 가졌어. 내가 가졌어. 내가 가졌어. 이렇게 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I have had예요. I have had. I've had. I've had. 이렇게 읽게 되지. I have had. I have had. 나눠서 읽어야 됩니다. I have had. 중간 소리가 약해지는데 그걸 schwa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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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ve had. I have had. 잠깐 멈췄다가 I have had. 이렇게 읽는 거예요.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읽게 되기 때문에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게 순서가 그대로 덩어리가 빨리 연결이 될 뿐인 거지 무슨 뭐 뒷소리가 앞에 가서 붙고 무슨 뭐 앞소리가 뒤에 가서 나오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영어 발음이 담백합니다. 굉장히 벨칸토적이고 자연스러운 소리가 나오는데 사람들이 이 소리를 들리는 대로 따라하려고 하다 보니까 의미하고 무관한 리듬과 박자로 강제를 시키니까 사람들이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소리하고 의미가 따로 놀기 때문에 그걸 평생 배워오니까 이게 영어 발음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게 좌절시키는 겁니다. 제가 제일 좀 사실은 화가 나고 그래서 지금 계속 이걸 계속 설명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아니, 안 어려워요. 그러니까 말이라니까요. 말인데 의미하고 소리가 같이 안 가고 연음이니 무슨 법칙이니 어쩌고저쩌고를 막 만들어 갖고 아니 본인들이 그거를 설명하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이건 일로 가서 연음이 되고 저건 절로 가서 연음이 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의미 덩어리하고 소리가 반드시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A really good time이 한 덩어리예요. 목적어죠. 여기 a really good time, a really good time이 한 덩어리. I've had Have had가 한 덩어리, I가 한 덩어리. 나는 가졌어. A really good time. 좋은 시간을 tonight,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국말하고 뭐가 다른 거 있나요? 예? 하- 아, 어순이 다르죠. 근데 영어를 먼저 말부터 하는 거니까 동작부터 먼저 하는 거니까 뭐 몰라. 아, 앞뒤 상관없어요. 그냥 일단 동작부터 하고 봅니다. 저지르고 보는 게 영어예요. 우리는 관계를 따지지만 영어는 그게 아니라 일단 저지르고 보는 겁니다. 내가 뭐 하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I have had 이런 말들이 have란 말이 굉장히 광의예요. 그냥 뭐 한 거예요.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 그게 없어요. 그냥 가지고 있다는 기본 뜻만 있는 겁니다. 가지고 있었던 걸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뭘 가지고 있었냐면 a really good time. 정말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었던 시간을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I have had a good time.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머릿속에 의미 덩어리와 소리 덩어리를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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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속도를 붙여서 자꾸 읽다 보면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연결이 쑥 되는 거고요. 그렇더라도 머릿속에는 항상 I 나는 have had 가지고 있는데 a really good time 정말 좋은 시간을 tonight. 예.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이렇게 머릿속에 머릿속과 입이 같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매칭이 안 돼요. 자꾸 연음 법칙이 어쩌고 뭐가 저쩌고 해가지고 이상한 설명들을 해가지고 그냥 의미 덩어리와 소리가 항상 같이 움직인다. 나는 have had 가지고 있어 동사 덩어리, 그 다음에 목적어 덩어리 a really good time. 예, 그리고 뭐 blah blah tonight. 예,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I ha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예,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I've had a really good time tonight. 네, 이렇게 읽게 되는 거죠. 네, 조금 말이 길었습니다만은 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 의미 덩어리와 소리 덩어리가 같이 간다. 이게 핵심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Biz영이었습니다.